가고시마 중앙역, 가고시마 추오역 인근에 있는 카와규라는 식당입니다. 먹자 골목인데요. 이곳에 몰려있는 식당과 술집 중에서 돈가스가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카와규 돈가스는 흑돼지 돈가스로 고기가 매우 두툼합니다. 비계까지 들어있는데 먹으면 아주 부드럽습니다. 소스에 돈가스를 찍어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돼지고기 부위와 등급에 따라 가격이 다른데 중간 정도 등급이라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고시마 스토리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